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코스피 시황 간단히 보겠습니다. 코스피 종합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지금 빗금친 구름대가 올라와서 횡보하고 있습니다. 주가가 상승한 다음에 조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조정은 조정인데 변동성이 아주 심합니다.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은 살짝 역배열되어 있고 주가 캔들 하늘색 후행 span도 사실 역배열되어 있어요. 그래서 조정인데 좀 상당히 세게 조정이 들어왔습니다. 지금은 주가 캔들이 구름대 아래로 내려왔기 때문에 이게 조정인가 하락인가 그것도 구분이 좀 안 돼요. 아직은 하늘색 후행 span이 고점을 안 만들었는데 일단 하늘색 후행 span 자체는 저점이 좀 낮아졌어요. 저점이 낮아져서 하락으로 돌변할 가능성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이제 지금 고점을 얼마에 만드느냐 그게 문제겠죠. RSI도 지금 데드 크로스 상태에서 40 근처에 있습니다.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이 코스피보다 반등이 좀 잘 나왔어요. 지금 갭을 메꿨는데 코스닥을 보면 확실하게 지금 하락 파동에 들어간 게 보입니다. 확실한 건 아니지만 아무튼 구름대가 지금 하락으로 변했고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역배열되어 있고 주가 캔들 하늘색 후행 span도 역배열되어 있습니다. 캔들 자체도 지금 구름대 아래에 있고 보면 하늘색 후행 span을 보면 저점을 만들었어요. 낮아진 저점을 만들었고 고점도 낮아진 고점을 만들었기 때문에 하락 트렌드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고점이 어디까지 갈지 모르지만 이거를 상승 파동으로 보면 조정을 다 마쳤다고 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지금 분위기가 좋진 않아요. RSI도 보면은 아직은 40 이상으로 올라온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고점이 어디까지 가느냐, 저점을 벗기느냐부터 문제겠죠. 어쨌든 구름대 아래로 내려와 버렸기 때문에 조금 보수적으로 보는 게 맞다, 그런 생각입니다. 나스닥입니다. 나스닥이 다 죽어가는 줄 알았는데 갭 하락을 다 메꾸면서 양봉을 만들어냈어요. 보통 이렇게 되면 나스닥은 계속 치고 가는 성질이 있긴 합니다. 있긴 한데 잘 모르겠어요. 치고 가야 가는 거지. 어쨌든 나스닥은 여기 18,300 여기 매수 타점을 남기고 왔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하지 않으면 큰 의미는 없습니다. 어쨌든 반격의 발판은 마련했습니다. 국고채 10년물 보겠습니다. 국고채 10년물이 지금은 상승 모양 갖추고 있죠. 그래서 사실 국고채 10년물은 올라가는 게 맞습니다. 금리가 내려올 수는 없으니까. 근데 상당 수준, 금리가 낮은 수준이라 그렇게 급격하게 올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금리보다는 사실 한국은 코스피는 원달러 환율이 중요합니다. 원달러 환율이 지금 원달러 환율도 상승 모양을 갖추고 있어요. 언제든지 지금 사실은 시세를 낼 수 있는 위치에 있거든요. RSI도 지금 60 위에서 말짱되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조금 불안불안하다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 코스피 왔다 갔다 할 때 환율이 꿈쩍도 안 하고 있긴 했었어요. 어쨌든 지금 환율은 좀 위험 수준에 있긴 한 건 사실입니다. 유가입니다. 유가는 다행히 66달러 밑으로 안 내려오고 66달러 저점 잡고 지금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80달러까지 가는 동안에 큰일은 없어요, 유가가. 그러면 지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LRS입니다. LRS가 데드 크로스가 나 있는 상태로 하락하고 있어요. 그리고 R squared 바닥까지 내려갔다 올라오는데 올라올 때까지 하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조정기에 들어간 게 맞고 갭이 있는데 오늘 코스피가 갭을 메꾸지 못했어요. RSI도 지금 40 근처에 머물러 있고 MACD oscillator 음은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하락세에 있다. 다만 볼린저 밴드 근처에 있어가지고 지금 뭐 반등이 나온 거죠. Stochastic입니다. Stochastic은 단기, 중기, 장기 이제 모두 다 데드 크로스가 났어요. 다 데드 크로스 났고 단기가 워낙 침체권에 있어서 지금 반등이 나온 거고 중기하고 장기는 아직도 조금 떨어질 룸이 있기 때문에 아직은 뭐 조정세에서 하락세에서 벗어났다 뭐 이렇게 말하기는 힘듭니다. 외국인이 뭐 오늘 별로 팔진 않았네요. 외국인이 오늘 그런데 결국 팔았어요. 팔았는데 왜 반등했냐? 이거는 기술적인 반등일 겁니다. 외국인이 선물을 아마 매수를 해서 지금 반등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보면 알겠죠. 그러면 캔들 차트 월봉 한번 보겠습니다. 3월 달에 월봉이 2월 달 월봉보다 더 안 좋아요. 2월 달에 사실 꼬리 달아가지고 안 좋았는데 그래도 양봉이었는데 3월 달에는 꼬리 달고 음봉입니다. 거의 뭐 상당히 안 좋은 음봉을 만들어냈습니다. 어쨌든 그래도 5월선이 뭐 20월선 아래에 있긴 하지만 횡보하는 가운데 캔들이 그 위에 있긴 해요. 다행히 아래쪽에 캔들을 만들진 않았어요. 캔들 차트 주봉 보면은 지금 사실 5주선이 200주선이 주봉이 200주선을 두 번 맞고 지금 쌍봉으로 무너진 꼴이고 사실 20주선까지 지금 내려왔는데 다행히 오늘 뭐 반등을 하면서 20주선 상에 머물러 있긴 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그래도 5주선, 20주선 정배열 돼 있긴 하지만 캔들이 지금 5주선 밑으로 내려와 버린 거거든요. 갭도 있고 뭐 좋지는 않습니다.
캔들 차트 일봉 보겠습니다. 일봉 보면은 사실 일봉은 61선이 어떻게 보면 상승 추세다 이렇게 말할 수 있거든요. 근데 61선 밑으로 내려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상승 추세다 이렇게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지금 5주선이 지금 5주선이 아니죠. 5일선, 까만색 5일선이 21선 깨버렸고, 지금 이게 반등이 빨리 나오지 않으면 61선도 깨버리거든요. 어쨌든 지금은 뭐 상승세다 말하기는 힘듭니다. 그러면 종목들 간단히 볼게요. 삼성전자가 잘 버티고 있긴 합니다. 지금 사실 의외로 잘 버티고 있긴 한데 노림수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SK하이닉스는 뭐 정상적인 궤도로 보이고 지금 사실 완만한 하락세에 있습니다. 현대차 기아가 하락은 일단 멈췄네요. 구멍이 하나 둘 세 개나 생겼는데 하락은 멈췄고, KB금융, 뭐 신한지주 약간 반등했는데 아직은 뭐 상승세로 변하진 않았어요. 삼성화재, 삼성생명도 여전히 뭐 저점 근처에 있고, 미래에셋증권만 살짝 지금 조정 나왔다가 멈추긴 했네요. 그래도 여전히 뭐 금융주들 뭐 기존 포지션 그대로입니다. 별로 좋은 건 없어요. 삼성전자로 조금 움직이는 장세. 그렇죠. 삼성전자 가지고 움직이는 장세. 별로 좋진 않습니다. 파생을 가지고 삼성전자로 파생을 움직이는 장세. 뭐 그런 장세가 되는 장세가 아닌가 싶어요. 삼성물산 구름대 아래 있고, 한국전력도 뭐 별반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 HD한국조선해양, 삼성중공업은 뭐 일단은 자기 자리는 지키고 있습니다. 기회만 오면 올라가려고. 크래프톤도 뭐 구름대 근처에 자기 자리 지키고 있고, 삼성바이오로직스 구름대 깼는데 아직은 뭐 강한 하락세는 안 나오고 있습니다. 셀트리온도 박스권 약간 이탈했는데 반등이 좀 나왔네요. 카카오, 네이버 하락세로 약간 진입한 것 같아요. 조정세로. 삼성SDI, LG에너지솔루션 하락세 있고, 현대건설이 재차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데 GS건설은 아니거든요. 그냥 현대건설만 좀 그러는 것 같아요. LIG넥스 방산주도 조금 반등을 좀 하고 있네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방산주, 조선주 아직 살아있긴 합니다. KT도 살아있고 SK텔레콤은 그냥 횡보고, 고퍼스가 지금 그렇죠. 2275원 여기를 또 뚫으면 위 박스권 정도로 올라가는데, 제가 여기를 그렇죠. 이 박스권이었죠. 거기를 또 못 올라가고 아래 박스권으로 내려왔네요. 내려왔고 기준선 위에 있긴 합니다. 상당히 변동성이 심한 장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것도 다시 내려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레버리지는 구름대 하단 지지받고 또 반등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레버리지는 약간 보면 그래도 약간 보면 박스권 위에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다소 좀 그래도 레버리지가 인버스보다는 좀 위치는 좋습니다. 인버스가 위에 있는 게 아니고 아래 박스권에 있고 레버리지는 그래도 위에 박스권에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뭐 외국인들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은데 한번 보시죠. 얼마나 포지션을 가져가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외국인이 오늘도 팔아가지고 사실 3월 14일부터 치면 현물은 매수한 게 없게 됐습니다. 그래서 거의 뭐 2천억 밖에 매수한 게 없게 됐고, 선물 볼까요? 선물은 한 7,000계약 정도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대단한 매수는 아닌 거죠. 콜을 좀 매수했는데 15,000계약, 콜도 뭐 15,000계약 정도 매수하고 있고, 풋도 4만 계약 정도 매수하고 있습니다. 활발하게 지금 파생에 치중하는 느낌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파생에 치중하다 보니까 주가가 위아래로 널뛰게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이걸로 마칠게요.